어포는 뭐뭐 하자마자 이런 뜻이거든? 그래? 헐, 그녀가 arrival. 도착하자마자, at the base, 기지에, 스크류차이에 스크래, 있는. 그 다음에 나이팅게일은 동사, r e a l i z e 깨달았다, how부터 문장 끝까지. 의, 주, 주동. 의문사 옆에 이제 형용사 붙어날 수 있지. 얼마나 그게 어려울지 깨달았다. to, provide, 제공하는 것이. proper 적절한 이제 medical care 의약치료를 제공하는 것이 at the base 그 기지에 있는 기지에 적절한 그 다음에 essential 필수 supplies 보급품 필수 보급품 searches가 앞에 꾸며줘 뭐와 같은 이제 food 음식 그 다음 basic furniture 기본 가구 그리고 blanket 담요와 같은 필수 보급품이 동사 were not sufficient 충분하지 않았고 and sometimes 때때로는 non-existence, 아예 없는. 아예 없었다. 열악하네. 그 다음. patient, 환자들은 had to deal with, 대처하다. 대처해야만 했는데, inadequate, 부적절한 sanitation, 위생. 부적절한 위생에 대처해야 했는데, 반전나 위치, 이것은, 동사 words, w o r s e n t 악화시키다. by exposure, 노출로 악화되었다. to, ret,니까, g랑. 그리고, 이제, free, 벼룩, 시장. 벼룩 시장, 뿔리막게. 벼룩에 노출로 악화시켰다. furthermore부터 문장 끝까지 밑에 치고, 이거 문장 삽입. furthermore 연결해서 네모하고, 게다가, the medical record, 의료 기록은 w r 동사, extremely, 극도로 disorganized, 체계적이지 못한, There was a because, because, 잠깐. because 자리에 이제 why 오면 안 되고. 그것은 때문이다. none of the hospital. 병원의 어떤 병원도 없어. 동사 were. Using the same reporting 같은 기록체계를 쓰지 않아서. 제각각인 거야, 기록이. 병명들이. As any of the other. 어느 다른 곳과 동일한 기록체계를 이제 갖지 않아서. 이거 뭐냐면, the same A as B. B와 같은 A, the same A as B. Itch, mm. hospital, itch 단수 취급하니까 hospital s 안붙었 고. 각각의 병원은 동사 header different system. 다른 체계를 갖고 있었어. 완전 이제 난리 난 거네. Of naming. 이름 붙이는 거. 그리고 mm. clarifying. Clarifying. 전치사 플러스 ing. 분류하다. d i s e 질병에 이름을 붙이고 분류하는 체계가 달렸, 달랐고, 앤 n d 그리고 e v 심지어 the n u m b 사망자 수도 was not accurate. 정확하지 않았다. 써 so, h 따라서 연결서 해 네모하고. 나이팅게일은 전념하다. 데디케이트 이거 전념하다. 데디케이트 a 2 e B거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데디케이트는 2가 전치사 2야. 외워야 돼. 그래서 D IN 정과. 원형 오면 안 되고. 전념했어. Herself. 제기대명사는 주어랑 목적가 같을 때 쓰는 거지 아 지가 스스로를 전념시킨 거구나 Not only A, but also B 투부정사백렬됐네투 전치사? Serving the needs of the injured 한 부상 입은, 그리고 병든 군인들을 군인들의 이제 needs, 욕구를, 요구, 욕구? 요구? 요구를, serving, 들어주는 것 뿐만 아니라 directly, 직접 But also to improving, 개선하는데도, 그, recording keeping, 기록 관리, 병원에. 이 사람이 진짜, 그, 케어만 한게 아닌. 그 다음. She, 그녀는, introduce the practice, 관행을 도입했는데, 어떤 관행, recording, 기록하는 관행. The cause 원인을, 이치 각각의 사망의 원인을, in uniform, 동일한, 맨날 방식으로 기록하는 관행을 도입했는데 반전담화 위치 계속지법 근데 그거는 had not been done previously 이전에 done 시행된 게 아니었대 혁신을 일으킴 after witnessing 목격하다 목격한 후에 많은 tragic 기극적인 그런 death 죽음을 목격한 후에 during the world 전쟁 중에 uh, 한번 끊어주고 나이킹게일 주어 동사는 나이킹게일은 알았다 데프터 문장 끝까지를 뭘 알았냐면 the only way 유일한 방법 투도 가 앞에 끊어지지 행사재용법 to prevent unnecessary 불필요한 death 죽음을 prevent 방지하는 유일한 방법은 was 동사 to improve 향상시키는 거다 sanitary 위생 컨디션 상태를 in army hospital 군 병원 내에서 위생 상태를 향상하는 거다 Therefore, 그럼으로, 연결서 네모하고, she, 그녀는 decide to 동사원형. 결정하다, persuade, 설득하기로. 설득하다. army official, 군 관료들과, 그리고 politician, 정치인들에게, t h a t widespread, 광범위한 sanitation, 위생, reform, 개혁이, was, v, comma, miss를 필요하다고. 개절이네개절 100절. 이러려고 설득한 거지. 그 다음에 With the help of William Farr, 요 사람의 도움으로 관점 나오면 이게 이제 구연 설명해주는 거이 사람 누구냐면 선도적인 reading 선도적인 Statistician, Statistician, 통계학자였던 at the time 그 당시에 더 좋은 조언점 얘의 도움으로 아 미치겠네 아 미치겠네 나이팅게일은 made a number of 많은 report 보고서를 작성했다 based on 모모의 근거하여 information 정보를 바탕으로 she 그녀가 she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she had gathered during the war 전쟁 중에 이제에게들도 수집한 she 그녀는 knew 알았다 테디아를 뭐를 알았냐면 her message 그녀의 메시지가 might easily v, comma. 쉽게 get lost 놓칠 수 있음을 a 어, long list 긴 목록에 이제 테이블 표해서 so 그래서 연계서대모하고 in attempt to 모모의 시도로 communicate 전달하려는 시도로 정보를 뭘더 효과적인 방법으로 she 그녀는 d e v e l o p 개발했어 유니크 어, 독특한 그래프를 즉 polar uh, area 그래프니까 폴라 그래프를 개발했대.